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백성을 주 앞으로 인도하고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 그 죄지은 사람을 위해서 구원하시려고 대신 십자가 지셨습니다. 살 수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성령이 임한 가운데서 복되고 아름답게 하늘에 속한 삶을 살면서 다 천국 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셔서 아들을 보내시고 성령을 보내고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주의 종들을 세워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의 복을 다 누릴 수 있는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육신에 속하여서 죄악에 매이는 우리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구원의 말씀이 이미 선포되었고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회개하면서 우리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죄인된 것을 고백하면서 상하고 병들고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그 모습을 고백하면서 주의 은혜 앞으로 나가서 주님을 영접하고 자유함을 얻고 정결케 되어지고 이제는 성령으로 인침받고 성령 충만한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인침받는 것은 하나님께 베풀으신 은혜예요. 그러나 성령 충만하는 것은 내가 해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더 정결케 되어져야지만 성령 충만해질 수 있고요. 더 깨닫고 내가 주의 나라에 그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충성할 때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일하는 소에는 멍에를 쥐지 말아라. 이건 뭐예요? 너희들이 내 일을 하면 내가 채워준다는 거예요. 먹을 것도 주고 입을 것도 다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은 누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분명히 부어주시는 것이지만 내가 순종할 때, 내가 사모할 때, 내가 구할 때, 내 연약함을 고백할 때 성령님 충만히 역사하십니다. 내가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돌아가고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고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모습을 되기를 축원합니다. 너희는 이것을 나팔을 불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이것을 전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성령의 역사, 그런 가운데 우리의 구원이 온전히 완성되어지고 우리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그 모습을 우리는 바로 전해야 됩니다. 이걸 바로 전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알지 못해요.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그 다음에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임해서 그냥 인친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 충만해서 악한 마귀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의 일을 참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 상을 받을 수 있고 영원한 천국의 영광스러운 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이것을 선포해야 되고 나팔 불어라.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한 그 은혜를 그들이 다 받을 수 있도록 가서 선포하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제 베드로가 할 때는 어떨 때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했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안 보이니까 고기 잡으러 가고 또 불러와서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기도해라, 성령이 임하기까지. 그래서 제자들이 백이십 명이 모여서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했어요. 기도하면서 또 회개할 거 회개하고 정리할 거 정리했겠죠. 그죠? 그리고 때가 되니까 오순절이 되니까 성령이 임합니다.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이 담대해지고 권능이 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아들 수, 각 지역의 사람들이 알아들 수 있는 방언이 막 터져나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십자가를 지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를 성령이 임했을 때 지금 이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가 말을 해서 다 깨어있는 사람들 그래도 자기 말을 알아듣는데 깨어진 사람, 깨어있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못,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들은 술 취했다고 그럽니다. 누가 못 알아들었겠습니까? 누가 못 알아들을 것, 들을 것 같아요? 세상에 속한 사람은 못, 못, 못 알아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한 사람들은 베드로가 방언으로 말할 때 각 나라 말을 알아들었습니다. 왜? 성령님께 역사하시는 왜? 그들이 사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육에 속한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 다 알아들어 자기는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술 취했다. 무슨 그런 소리 하고 있냐? 술 취했다. 근데 베드로는 뭡니까? 지금 대낮에 무슨 술, 술 우리 마시지도 않았다. 술 취한 것이 아니고 이거는 성령이 임해서 나타나는 역사다. 그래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못 들을 때는 내가 육에 속했다 그렇습니다. 주의 영으로 충만해지면요, 목회자가 전하는 것보다도 더 많이 깨닫습니다. 왜? 나에게 적용시키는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있거든요. 그걸 막 깨닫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근데 내가 육에 속하고 또 죄악에 매이고 여러 상황, 감정에 매이고 죄악에 매이면요, 다 설명해 주는 것도 못 알아듣어요.
다 쉽게 말하면 밥을 다 해서 아주 먹여주는 것도 못 먹어요. 그러나 성장한 사람 어떠십니까? 반찬을 갖다 탁 놓으면 다 알아서 다 챙겨 먹어요. 이게 장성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 성령의 임재하심 속에서 예배를 도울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준비하고 기도할 때는요, 은혜가 충만하고 저도 설교가 잘 되고요, 다 예배가 잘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화를 내거나 눈빛이 달라, 다르거나 그러면요, 제가 말씀을 잘 못 전해요. 왜 그렇습니까? 그 영향력이, 그 어둠의 영향력이 목회자에게도 막 오는 거예요. 그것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 계신 걸 할 수 있으면 예배 시간 전에 내가 충만해주고 또 목회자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를 충분히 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요, 누가 임하십니까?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지고 말씀 전할 때 들을 때 은혜가 충만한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백이십 명이 기도했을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깨달아집니다. 하나님께 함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술 취했다. 이게 무슨 소리냐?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이 요엘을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한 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이루어진 것이다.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임했을 때 모든 사람이 나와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고 그 말씀을 깨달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어찌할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베드로의 말씀이 전할 때 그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전히 시기하고 대적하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그들이 또 사모하는 사람도 있고 살펴보는 사람도 있고 어느 정도 준비된 사람들은요, 성령 충만에 전하면 그것을 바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십자가이신 것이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구주시다. 그래서 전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럼 우리 어떻게 해? 우리 어떻게 해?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았는데 그럼 우리 어떻게 해? 죄 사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죄를 더 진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베드로가 됩니까? 그거 인정하고 우리가 몰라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매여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리석어서 그렇습니다. 악한 권세 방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권력 권세가 두려워서 그렇게 했습니다. 인정하고 회개하라. 그러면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성령이 임하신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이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몰라서 그렇습니다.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어떻습니까? 그들은 죄가 씻어집니다. 왜? 회개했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는 죄는 씻어지지 씻어지지 않습니다. 절대 씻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회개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냥, 그냥 다 씻어버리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회개해야지만 하나님이 용서해주고 씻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 안 나는 것도 어쩔 수 없지만 생각나는 것이 바로바로 회개하실 모습 되기도 그래야지만 더 깊은 어둠의 권세에 매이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문제가 계속 쌓여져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가 넘어가기 전에 그날 그날 회개하라고 그럽니다. 왜? 그날 넘어간 거는 또 생각해서 회개하는 건 거의 없습니다. 그죠? 그날 것도 다 못하는데 지난날 것까지 다 하겠습니까? 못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날 그날 생각나는 것, 또 지나갔더라도 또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바로바로 회개할 수 있고 때로 용서할 수 있고 주님의 은혜로 씻음 받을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래야지만 죄악에 매이지 않습니다. 죄악에 매이면요, 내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대적합니다. 다른 사람이 대적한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대적하는 건 별 문제가 안 돼요. 그러나 내가 내 안에서 내가 대적하는 모습이 많습니다. 내 죄악 때문에, 내 고집 때문에, 내 교만함 때문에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내가 다스릴 수 있어요? 안 됩니다. 누가 도와줘야 됩니까? 성령님이 도와줘야 돼요. 성령님이 도와줘야만 깨닫기도 하고 회개도 됩니다. 회개는요, 내 마음대로 회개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도와줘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줘야 되십니까? 악한 곳에는 그거 하지 못하게 방해하잖아요. 그죠? 악한 마귀는 회개 못하게 합니다. 내가 잘못한 거 깨달지 못하게 합니다. 내가 다 옳다고 여기게 만들어요. 그리고 교만하게 만들고 고집부리게 만들고 그렇게 하면 약한 마귀 그렇게 만듭니다. 그러나 성령은 어떻게 합니까? 야, 이거 네가 잘못한 거야. 그거는 교만한 모습이야. 그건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고 육에 속한 모습이다. 누가 가르쳐주겠습니까? 성령님이 가르쳐주죠. 그때 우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가야 됩니다. 또 이 일을 위해서 먼저 깨어있는 사람들이, 제사장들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아버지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용서해달라고. 대신 죽으시면서 용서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이것이 제사장의 기도입니다. 이것이 먼저 깨어있는 사람들이 기도고, 먼저 앞서간 사람들이 기도고, 장성한 사람들이 기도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해결되지만 하나님 아버지, 저가 아직도 몰라서 그렇습니다. 아직 어리, 어린아이 그렇습니다. 깨달음이 없어서 아직 매여서 그렇습니다. 아직도 그 모든 지난달 아픔이 씻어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어떻게 주시겠습니까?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님도 기도했고 나도 기도하고 또 본인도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되십니까? 다 하나님 해결해 주십니다. 그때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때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예수님, 예수님 얼마나 많이 얘기를 들었습니까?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 모릅니까? 그러나 어둠에 매여 있으면요, 십자가 예수 아무리 들어도 아무리 봐도 나와 관계없어. 거기서 회개가 안 됩니다.
우리 죄는 날마다 짓잖아요. 그죠? 그럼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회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왜 그렇습니까? 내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있으면 바로바로 회개가 되고 깨달음이 오고, 그런데 내 육신의 소욕에 매다 보면 자꾸만 죄가 쌓이는 그런 모습이 발생되진다는 거예요. 우리 이런 상황들을 우리는 바로 알고 우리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 주여 나를 불쌍히 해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오셔서 용서해 주시고 씻어주시고 또 성령님을 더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기서는 또 무엇을 표현하냐면 곡식도 주시고 새 포도를 주시고 기름을 주신다 그랬어요. 곡식은 하나님께 주신 우리의 어떤 환경의 어떤 회복입니다. 곡식은. 그리고 새 포도주는 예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기름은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면서 깨달음을 주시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그리고 정결케 해주셔서 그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베드로와 그 제자들이 그냥, 그냥 가만히 있는 성령이 임한 게 아니에요. 주의 말씀을 붙잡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 내가 또 부인하고 갔다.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세 번씩이나 부인했다. 기다리라 했는데 또 고기 잡으러 갔다. 그런 거 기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회개하고 그리고 다 준비했더니 때가 되니까 성령이 임하는 겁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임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고 우리가 깨달음이 있으면 고백해야 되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예수님 빼놓고 성령이 임할 수 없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지만 우리가 죄 사함 받고 성령이 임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무리 해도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까도 기도할 때 말씀드렸지만 깨끗하게 청소됐는데 속이 비은 거예요. 성령이 임하기 전에는요, 내가 말씀을 깨닫고 성령님과 함께하고 되어지기 전에는 이거, 이것이 안에 채워, 그것이 채워져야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성령의 전으로 이게 모습이 갖춰져야지만 악한 마귀가 들어오지 못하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죄 사함 받았어요. 그러나 내가 성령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악한 마귀 또 들어옵니다. 예, 비었으니까. 그죠? 비었으면 또 들어오는 거예요. 소진되었는데 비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혼자 있다가 쫓겨났으니까 이제 일곱을 갖고 데려, 들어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성령님 함께 하시는 것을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령님 함께하지 않으면 더러운 귀신은요, 악한 영은요, 또는 질병 권세는요, 그냥 다시 들어옵니다. 다시 들어와요.
저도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면 그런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 여러분한테 있던 것들이 그냥 바로 떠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저를 공격합니다. 예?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는 공격합니다. 바로 떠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전에 보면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럴 때는요. 또 기도하고 나서도 은혜 충만해 받고서도 한 일주일이지 한 삼, 몇 주 기간을 정해놓고 그를 보호하는, 또 어떻게 보면 잘 완성시키는 그런 마무리 집회도 또 하고 그렇게 합니다. 왜? 그래야지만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요. 계속해서 성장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변호케 하지 마십시오. 내 안을. 성령님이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갔던 더러운 영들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귀신이 어디 있나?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그죠? 나갔던 귀신 또 들어온다. 예수님을 같이 따라다녔던 가룟 유다에게도 마귀가 들어오고, 누구에게조차도, 베드로에게조차도 그 교만한 마음, 육신적인 열심을 가지고 앞에 나설 때 사단이 그만 틈들어 들어왔으니까 도리어 우리를 십자가 지시려고 이야기하시는 그것을 도리어 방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내 일을 방해하고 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나는 주님을 끝까지 섬기겠습니다. 내가 누군데 주님을 부인하겠습니까? 그 열심을 가지고 했지만 그 열심을 누가 이용한 거예요? 마귀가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단아 물러가라고 그랬어요. 근데 베드로는 알지도 못해 그거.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알았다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기도 부탁했을 때 예수님, 예수님보다 내가 지금 더 급해요. 나를 위해서 자기 기도를 할 거예요. 하나님. 내가 성격이 이렇게 막 이렇게 됩니다. 지금 나를 불쌍해 나를 좀 도와달라고 기도를 많이 할 거예요. 그죠? 근데 모르니까 예수님께 기도 부탁해서도 예수님을 위해서 기도 못하고 자기를 위해서도 기도 못하는 거예요. 도리어 예수님께서 십자가 앞에서 고민되고 슬퍼졌지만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또 베드로를 위해서 또 기도하는 거예요. 왜? 그것도 모르니까. 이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을 얻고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깨달음을 얻고 성령이 임하면 우리를 짓밟고 대적했던 사단의 권세가 떠나갑니다. 더러움, 악취, 질병 이런 악기들이 다 떠나갑니다. 이 더러운 것이 떠나갑니다. 떠나갈 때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이제 경험해 보면 압니다. 경험해 보면 압니다. 내가 은혜를 받을 때 그냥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어, 방귀도요. 방귀도요. 그냥 일반적인 방귀가 있는가 하면 악한 영이 떠나가는 방귀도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 경험해 보면 알아요. 조금 더 경험해 보면 압니다. 그런 것이 있어요. 그냥 하품이 있는가 하면 악한 영이 떠나가는 하품도 있어요. 재채기가 뭐가 들어와서 재채기가 있지만 악한 영이 떠나가는 재채기도 있어요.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런, 그런 걸 이제 여러분 분별할 수 있는 문제가 있잖아요. 경험을 몇 번 하다 보면 압니다. 경험하다 보면 알아요. 우리가 주의 은혜 속에서 이제는 어둠이 떠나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주의 은혜로 충만해지면 땅이 즐겁게 되고 나도 즐겁게 되고 모든 들짐승 들의 풀까지도 모든 성도들과 함께 시온의 자녀 변하고 시온의 자녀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기뻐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성령 충만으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런 모습이 하나씩 회복되어지면서 더 이제 약속한 말씀을 믿고 기다릴 때 성령이 임합니다. 베드로에게 성령이 임하고 또 베드로를 이어서 계속 많은 성도들이 성령이 임할 때 조금 이제 차이가 있겠죠. 그죠? 그들은 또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합니다. 충만히 임합니다. 처음에는 한 집안에 백이십 명이 모이셔요. 거기에 임했습니다. 그 다음에 나가니까 삼천 명, 오천 명 그 바깥에서 많은 사람이 모이는 거기에 임합니다. 그 성령이 임하면 그, 그 범위가 다른 거예요. 한 집안에 임하는 거하고 몇천 명이 되는 그 사람들에게 임하는 거하고 그 임하는 강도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주신 은혜를 붙잡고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나가서 행할 때 나에게뿐만 아니라 내가 전파하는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요, 내 가정에 성령이 임하고 이 지역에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은혜를 믿고 그것을 사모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그게 약속한 것이에요. 약속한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나님 약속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약속한 성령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으셨다. 이렇게 말하죠. 남종과 여종이라는 건 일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성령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께 뭐라 했습니까? 이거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럴 때가 많습니다. 성령이 임하기를 원할 때는요, 대부분 하나님께 뭘 시킵니다. 그럴 때가 많아요. 뭔가 감동을 주고 깨달음을 줍니다. 근데 성령 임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감동을 주고, 이 성령 임해서 감동 준 거예요. 그죠? 근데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걸 나가면 계속해서 성령의 역사가 계속 이어서 일어나는데 성령 충만을 바래. 그래서 그럼 이렇게 하라 그래 마, 말씀해 줍니다. 왜? 성령 충만을 하기 위해서는 회개할 거 회개하고 용서할 거 용서하고 뭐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근데 사람들은 성령 충만을 원하고 성령 충만하게 해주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안 듣는다. 여러분 어떤 것 같습니까? 성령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서 또 우리 행할 때 여기서 뭐예요? 쓰임받는 거예요. 쓰임받는 것이 복이라 했잖아요. 그죠? 깨닫는 거 복이 될 수 있어요. 고침받는 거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온전한 복은 아닙니다. 상급받는 복은 아니에요. 제자리 찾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는 겁니다. 그 복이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죠? 쓰임받고 복을 누릴 수 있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일에 참여할 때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에게 놀라운 역사를 베푸십니다. 피와 또 불과 연기로 역사하십니다. 피는 구원이시냐 문제 해결이에요. 불은 함께 하시는 역사입니다. 어둠의 권세를 이기는 거예요. 불은. 그 다음에 연기는 그 다음에 나를 인도하는 겁니다. 피와 불과 연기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대적의 권세를 심판하고 그 다음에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이것을 어느 때 하시느냐 하면 해, 달, 별이 다 이제 무너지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태양이 막 별이 딱 떨어지고 이제 전 우주의 심판이 올 때 그 전에 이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적으로 말하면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안 들리고 입이 둔해지고 온몸이 작동이 안 되기 전에 다 풀어지고 녹아지기 전에 죽기 전에 성령 충만함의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해, 달, 별이 다 떨어지고 이제 전 우주적으로 심판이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야 되고 개인적으로는 주님께서 부르기 전에 일할 수 있는 때에 성령님과 함께 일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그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이제는 성령님과 함께 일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전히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죄사함 받고 합니다. 왜? 죄를 또 짓기 때문에. 그러나 일할 때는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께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께 역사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누가 역사하는 겁니까? 누가 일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 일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까지 여러분들 믿음으로 행할 수 있고 담대하게 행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마지막 때가 되기 전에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구원하시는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과 함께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성령님과 함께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은혜를 온 땅에 만민에게 전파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전파하고 계십니다. 또 개인적으로 보면 내 마음 뼛속까지 계속 하나님 전파하고 있는 거예요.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했잖아요. 그죠? 단순하게 귀에만 들려오는 말씀이 아니고 우리 심령 골수를 쪼개는 말씀으로 내가 듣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나에게 온전히 전파되도록 우리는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요, 이 안에서 막 요동을 치고 움직임이 있습니다. 영적인 움직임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그냥 영으로 듣지 않고 그냥 귀로만 듣는 어떻습니까? 이 귀에서 안으로 들어오지도 못하고 이 귀에서 이 귀로 그냥 흘러나가는 거예요. 들어도 이해가 안 됩니다. 깨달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습니다. 육으로 들으면 그래요. 그러나 내가 영으로 들으면 어디까지 들어옵니까? 내 심령 골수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하면서 내 안에 있는 그, 그 깊은 뿌리의 아픔, 슬픔까지도 내가 까마득해 잃어버리는 지난날의 그 모든 아픔, 그걸까지 다 해결되어지고 치료받고 위로를 받고 고침을 받습니다. 이런 것이 하나씩 하나씩 되어져야지만 내가 성령 충만해질 수 있어요. 큰 독이 있는데 그 안에 뭐 벌레 들어갔고 돌 들어가 있고 흙도 들어 있어요. 막 지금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깨끗한 물을 부으면 깨끗해집니까? 아니에요. 가, 가셔냐고 가셔냐고. 또 뭐가 들은 거 많이 들어있으면 부어도 안 들어갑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깨닫고 버릴 거 버리고 용서할 거 용서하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씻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성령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기 전에는요, 내가 쓰임 받으려고 하지도 않고요, 쓰려고 해도 아, 여러분 순종하지 않습니다. 내 육신의 속임에서. 만민에게 부으시는 성령의 부음을 받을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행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이제 핑계하지 못합니다. 다 나중에 다 드러내요.
드러나기 전에, 심판에 이르기 전에 우리는 조금이라도 더 깨끗하게 하고 더 성령 충만함으로 이제는 악한 마귀 권세를 이길 수 있고 하나님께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축원합니다. 이 은혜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주는 은혜예요. 약속한 은혜입니다. 나에게도 약속한 것이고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다 함께 누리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아들을 보내시고 성령을 보내주시어서 하나님 나라 영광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베푸신 은혜, 약속하신 은혜 다 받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